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이곳 경주에서 오늘은 좀 더 옛스러움을 느껴본다. 경주 역사유적지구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이곳 대릉원. 천년 역사를 품고 있는 커다란 고분들 사이를 걸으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었다. 왕릉의 내부가 공개되어 있는 천마총. 신라 금관의 화려함과 금세공술의 대단함에 넋을 잃고 빠져들게 된다. 첨성대 주변의 핑크뮬리. 뭉게뭉게 구름 같다. 인생 사진 찍기에 제격. 황리단길과 더불어 떠오르는 경주의 hot place 교촌마을. 교촌마을을 200% 즐기기 위해 선택한 한복 체험. 골목을 걷다 보면 만나게 되는 인기 있는 먹거리들. 교촌마을의 전통적인 분위기에 과거 속으로 들어간 듯하다. 한옥에서 즐기는 저녁 식사. 한상 가득 차려지는 한정식이 여행에 지친 몸을 달래준다. 경주 야시장에서만 볼 수 있는 10,000원의 행복. 10,000원만 내면 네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다. 눈앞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음식들. 눈, 코, 입이 즐거워진다는 게 야시장만의 매력. 낭만과 전통, 그리고 젊음이 넘치는 신라 천년 고도 경주. 과거와 현재, 느림과 역동이 공존하는 오늘의 경주에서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어 본다.